삼 년 전에 트위치 채팅과 연동한 게임들이 여러 출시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엄청 혁신적이었거든요. 저도 트위치 채팅과 연동한 우아꾸님 팬게임을 만들었죠. 지금은 인기가 식기는 했지만 아직 잠재력이 많다고 생각해서 트위치 채팅과 연동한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트위치의 채팅 정보를 가져와야 합니다. 물론 제가 만들지는 않을 겁니다. GitHub에 가면 이렇게 멋진 분들이 코드를 짜놓았거든요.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둘 테니 참고해보세요. 이 항목들을 입력하면 채팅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만들어 봅시다. 간단하게 캐릭터와 맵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시청자들의 채팅을 받아볼까요? 시청자 그런 거 없다. 걱정 마세요. 싹두기와 나봇을 데려오면 되니까요. 뿅. 그냥 대기업 스트리머분의 시청자를 빌리도록 합시다. 와, 채팅 화력 레전드. 이제 팀을 나누어서 싸울 수 있습니다. 우리 투수들 귀엽죠? 캐릭터는 각자 능력치가 있고 채팅을 입력하거나 킬을 하면 체력, 이동속도, 공격력, 시야 넓이와 길이 등 능력치가 랜덤하게 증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원하는 스트리머를 정해 채팅을 불러올 수 있고 캐릭터 최대 인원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경기가 너무 오래 지속되지 않도록 자기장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과 카메라를 추가하여 경기를 중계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일종의 시뮬레이션 게임이라 보는 맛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맵을 조금 꾸미고 유아이를 수정했습니다. 장애물을 랜덤으로 배치하여 승패의 변수를 만들기도 했죠. 현재 게임 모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배틀로얄은 최후의 일 인이 승리하는 게임이고 죽어도 리스폰 되는 것이 특징인 팀 데스매치는 목표 킬수를 먼저 채우는 팀이 이깁니다. 마지막 팀 배틀은 상대팀을 전멸시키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효과음과 배경음악도 넣어주면 트위치 연동 게임 완성입니다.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없진 않지만 발전 가능성도 아주 많습니다. 뽑기나 룰렛, 소통에 사용할 기능도 추가할 수 있으니까요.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itch 점 아이오 사이트에 업로드했으니 동영상 설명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게임 개발 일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윤농이었습니다.